하루에 구십육억 달러, 미국인들이 독립기념일 하루에 쓰는 돈입니다. 이 소비의 핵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애국심입니다. 오늘은 미국 최대 공휴일 독립기념일이죠. 칠월 사일을 맞아서 나이키나 월마트 같은 미국 대표 브랜드들이 어떻게 애국심과 소비 심리를 자극하며 매출을 폭발시키는지 알아봤습니다. 독립기념일은 미국에서 가장 큰 공휴일 중 하나고요. 칠월 사일 하루 동안 미국인들은 무려 구십육억 달러, 한화로 약 십삼조 원을 소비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바베큐 재료나 여행, 불꽃놀이, 국기 장식품까지 소비의 품목은 매우 다양해서 블랙 프라이데이 못지않은 소비의 날입니다. 하지만 블랙 프라이데이와는 달리 독립기념일은 애국심이라는 강력한 감정으로 소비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이 감정은 단순히 마케팅에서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제가 국내선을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어느 날 기내 방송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오늘 이 비행기에는 참전 용사들이 함께 탑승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방송이 나오자 승객 전원이 박수를 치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미국인들의 정체성과 자부심 깊숙이 자리 잡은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미국 브랜드들은 이 감성을 세 가지의 전략으로 활용합니다. 상징, 스토리, 그리고 커뮤니티입니다. 이 전략들은 단순히 디자인을 바꾸거나 슬로건을 붙이는 수준이 아니고요. 브랜드가 미국이라는 감정, 역사, 그리고 공동체 정신을 어떻게 제품에 녹여내는지 보여주는 구조적 접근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사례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징입니다. 일단 독립기념일에는 red, blue, white 이 세 가지 색깔이 메인 색상인데요. 성조기를 대표하는 색이죠. 코카콜라가 독립기념일을 맞아서 Share a Coke 이라는 캠페인을 통해서 병 레이블에 Freedom, Liberty 같은 단어를 집어넣고 성조기 디자인이 담긴 한정판 캔을 출시했습니다. 단순히 음료를 파는 게 아니라 소비자에게 미국 정신을 체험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 Share a Coke 해시태그로 수백만 뷰를 기록했고요. 애국심이라는 감정을 실질적 소비로 연결시킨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토리입니다. 나이키는 매년 독립기념일에 Made in 유에스에이를 강조한 한정판 운동화를 내놓는데요. 베트시 로스라는 미국 초대 국기가 있어요. 그걸 모티브로 한 에어맥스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이 신발은 단순히 운동화가 아니라 미국의 시작을 기념하는 스토리로 포장되었고요. 소비자들은 이 스토리를 통해 브랜드와 감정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물론 논란도 있었죠. 일부 소비자들이 역사적 상징성에 문제를 제기하자 나이키는 빠르게 메시지를 조정했습니다.
이 사례는 스토리텔링의 힘과 동시에 리스크도 보여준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자, 월마트는 이천이십사 년 전국 사천 개 매장에서 America's Backyard Barbecue Sale을 열고 지역 불꽃놀이 이벤트를 후원했습니다. 독립기념일에는 집 뒷마당에서 바베큐를 하는 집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재료부터 성조기 장식까지 월마트는 가족과 함께하는 미국의 여름이라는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소비자는 단순히 장을 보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와 함께 미국의 정체성을 기념하는 주체가 되는 그런 마케팅이었습니다. 요즘 K-푸드가 또 열풍이죠. 씨제이 비비고 브랜드는 미국 코스코에도 입점이 된 지 꽤 오래됐고요. 오리온 초코파이, 농심 신라면, 삼양 불닭볶음면 같은 브랜드들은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월마트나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에서도 눈높이에 진열이 되어 있어요. 볼 때마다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국과는 약간의 문화적 차이가 느껴지기는 합니다. 한국은 광복절처럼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날을 기업 마케팅으로 강하게 활용하는 사례는 별로 없죠. 한국은 국가 정체성을 소비와 연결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국가에 대한 자부심을 감정적으로 공유하고 그것이 소비 행동까지 이어지는 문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독립기념일은 공휴일이지만 마케팅 입장에서 보면 브랜드가 애국심과 소비 심리를 연결해서 매출을 폭발시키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코카콜라는 상징으로, 나이키는 스토리로, 월마트는 커뮤니티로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미국이라는 애국심이라는 감성을 팔았다는 사실입니다. 독립기념일 마케팅, 어떤 브랜드가 제일 기억에 남나요? 코카콜라의 상징적인 캠페인, 나이키의 스토리텔링, 월마트의 커뮤니티 전략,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